목격자는 쫓을 수 없는 곳으로 사라졌네. 추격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지. 허나 다행히 해왕성에서 목격자를 쓰러뜨릴 단서가 타이탄에 숨겨져 있다는 걸 알게 됐다. 그래서 목격자의 함대가 타이탄부터 찾았던 것이. 슬론 부사령관이 타이탄 전선을 끝까지 지켰지만 결국 목격자에게 빼앗겼네. 통신도 전부 끊어졌었지. 하지만 우리가 가장 필요할 때 타이탄이 돌아왔다. 그때 예상치 못했던 일이 그곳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네.
여기는 부사령관 슬론. 듣고 있는 수호자에게 긴급 구조를 요청합니다.